중심이 사 콤마 이고요. 반지름의 길이가 이인 원이 있대요. 오원은 중심이 사 콤마 이고요. 반지름 길이는 이랍니다. 근데 걔를 y는 x에 대하여 대칭 이동을 하고 y축 방향 a만큼 평행 이동 해서 나오는 게 오투래. 오케이? 오원과 오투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고 길이가 뭐 어쨌든 자 봅시다. 그럼 y는 x 대칭시키면 중심이 몇 컴마 몇이 돼? 얘를 얘를 y는 x 대칭시키면 이 콤마 사가 되고요. 그럼 그 다음 얘를 y축으로 a만큼 평행 이동하면 중심이
컴마
그치, 이 콤마 사 플러스 a, 뭐 반지름은 여전히 얼마겠어? 이일 거야, 그치? 그럼 그림이 두 개가 어쨌든 크기가 똑같은 원이 뭐 이렇게 있는데 좀 그림이 좀 이상한데 만나는 두 점이 A, B라고 하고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얼마래? 이 루트 삼이래. 봐봐, 이게 현의 길이와 관련돼 있는 거잖아. 뭐 할 거야? 피타고라스. 근데 그럼 뭐 공통현도 찾아야 되지 않냐? 공통현 물론 찾아도 되는데 얘는 크기가 같은 원이기 때문에 중심 여기가 사 콤마 이고요. 반지름 여기까지 그럼 이 길이가 이야, 그치? 여기도 중심 이렇게 찍으면 크기가 같은 원이기 때문에 얘도 길이가 똑같을 거야, 여기도. 여기도 길이가 똑같을 거야, 그치? 근데 우리 현의 길이가 이 루트 삼이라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얼마? 루트 삼이지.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얼마? 일. 그럼 질문, 여기서 여기까지 얼마? 이. 즉, 이 중심에서 이 중심까지 거리가 얼마다? 이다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이고 루트 삼인 걸 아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일인 거 알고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가 이인 게 확실해. 즉, 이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 불러볼까? 루트 x좌표끼리 빼서 제곱시키면 어떻게 돼? 사. y좌표끼리 빼서 제곱시키면 이 플러스 a의 제곱, 얘가 얼마가 된다? 이가, 루트를 없앤 게 사가 된다. 그치? 이걸 푸시면 a 값이 뭐 하나든 a 값이 두 개가 나올 건데 그 중에 상수 a의 값은 a가 하나밖에 안 나오나 봐. 왜냐면 이렇게 띵띵 없어지니까 얘가 빵 돼야 되니까 a가 무조건 얼마? 마이너스 이 하나밖에 안 나오나 봐. 이렇게 푸시면 됩니다. 물론 공통형 구해가지고 피타고라스 쓰면 안 된다는 거 아니야. 알았지? 이렇게 해도 무조건 됩니다. 끝.